예, 예.
어머니 한번 드릴게요.
받으세요. 예, 예.
예, 건강하세요.
예.
위기의 차이라고 봐요.
예.
IMF 사태 때는 사실상 우리가 부도가 난 거잖아요. 국가 부도가.
예.
그래 그 위기를 정부도 정권도 국민도 다 알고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피눈물 나는 구조조정을 다 받아들인 거라고. 한국 경제가 그때 처음으로 소위 신자유주의라는 명확한 국제사회 도구마를 받아들였잖아요.
예. 예.
이번에 전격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으면 또 IMF도 그렇게 강하게 들이댔고, 그래서 말하자면 뭐 재정이라는 게 그 당시 규모로 봐서는 큰 돈이잖아요.
예. 예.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어찌 보면 이 사람들이 아직도 옛날에 메르스처럼 자그마하지만 그러나 약간 뭐 충격이 있는 이런 정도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게 감염병이라는 게 지금 아니 병 자체에 대한 방역, 그거는 뭐 정부가 어떻게든 간에 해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 감염병이 휩쓸고 간 이 말하자면 이것이 얼마나 오래 갈지 또 이게 얼마나 큰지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모두 다 위기의식이 아직은 부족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처음 2월 10 며칠입니까? 그때 추경을 제의할 때에도 모든 사람이 비웃었다고.
예.
뭐 이제 예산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무슨 추경이야.
그렇죠. 예.
그랬는데 제가 뭐 저하고 김영춘, 김두한 와서 실질적인 밑바닥에 가봐라.
예.
사람들이 문을 열어놨지만 사람이 없고 사실상 이대로 가다가 눈에 뻔히 보이잖아요.
예.
특히 자영업자가 우리 민생경제의 가장 상징이잖아.
예.
근데 이 사람들이 못 견딘다고 하고, 몇 군데 이제 중소기업 하는 분들하고 만나보니까 이 사람들은 사실은 이 사람들은 착각을 했대요.
예.
중국이 제일 어려움에 빠지니까 바이어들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오지 않겠냐.
예.
오, 그러다가 이게 터져버린 거예요. 91번 확진자가 나오면서 엄청난 사태 터지니까 모든 상담 그게 다 끊어진 거예요.
예.
그럼 이건 우리는 그 기업들이 어떻게 버텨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원자재를 들여올 수도 없고, 그러면서 그 주름살이라는 게 현장에 지금 와 있는데 당장 지금 내가 다음 달에 어떡하고 그 다음 달에 어떡할까 빤하잖아요.
예. 예. 예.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그럼 세 사람 인건비가 기본적으로 한 6, 700 700 나가잖아.
그렇죠. 예.
그러면 그런 정도의 규모면 기본 한 300 나가요.
예.
그러면 1,000만 원은 손님이 있든 없든 장사가 되든 안 되든 무조건 1,000만 원 나가야 되잖아.
예.
그게 한 달, 두 달, 세 달 가버리면 이 사람은 그냥 3천만 원이란 땡치고 이런 데 대해서 뭔가를 어떻게 대책을 세워주고 고민하고 이런 내용이 하나도 없는 거라.
예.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감염병은 작년부터 우리가 법을 바꿔서 재난으로 됐습니다.
예.
재난을 당한 국민들한테 국가가 뭘 해줄 거냐.
예.
그 사람들한테 우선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의 손을 잡아줘요.
예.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재기할 수 있는 의욕을 그걸 잡아주라는 그런 건 안 하고 앉아가지고 주로 대출 만기 연장, 감세, 한가한 소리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거기다가도 직접 현금 지원이 무슨 큰일 나는 것처럼 해가 쿠폰.
예. 예.
그러면 쿠폰이 가서 거기 한번 돌아가고 올 때까지는 또 회임 기간이 있잖아.
예.
그리고 돈처럼 쓰면 돌면서 신용을 창출해가 경제를 일으키는 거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 이 사람들이 그걸 되게 겁을 내고 마치 그렇게 하는 것은 정부의 모럴 해저드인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예.
그러던데 미국 같은 나라가 어떻게 해요? 국민들 직접 돈을 주잖아. 죄송한 이야기지만 제1야당 원내대표께서 헬리콥터 머니냐?
예.
돈을 갖다 뿌리듯이 그래 하겠다는 거냐고 비꼰 그 다음 날에 미국에서 전 국민들한테 $1,000씩 주겠다.
미국에서.
그걸 막아버리니까 그게 자기들의 아마 재정 원칙이겠지요.
예.
지금까지 고집해온.
예.
그러니까 경제 주체 중에서 지금 사실은 가계, 기업, 정부 중에서 지금 사실은 기업은 여력이 없죠.
예.
그다음 가계는 거의 다 몰락 직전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러면 유일하게 버티는 거는 재정밖에 없어요.
예.
정상적인 시기에 경제를 그래 운영을 하면 방만해질 수도 있고 나중에 감당을 못할 말하자면 국가 부채가 늘어난다라는 게 되지만 이 시에 대한 위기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니까 그런 처방밖에 안 나온다 이런 이야기죠.
예. 예. 예.
기재부 공무원들 이런 분들은 늘 아까 이야기한 재정 건전성, 그다음에 뭐 재원의 중립, 그러니까 돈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는다.
예. 예.
어디서 빼와야 된다는 재원, 이런 어떤 자신들의 원칙 비슷한 게 있어요.
예. 예.
그다음에 국가 채무는 제다. 근데 그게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디에서 근거한지는 몰라도 이 위기에 대한 인식이 제대로 돼 있으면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라.
예. 예. 예.
그 위기에 대한 인식이 뭐 메르스 때도 그랬어요.
예.
이건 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어떤 그 이렇게 사람들의 심리들이 불안해하고 이럴 때 어떤 그 사람들한테 안심하십시오.
예.
국가 이 문제를 사인 하나 주라는데 이 사람들은 아직도 재정 건전성만 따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지난번 대정부는 할 때 당신들은 재정 건전성을 이야기를 하면서 어려울 때 쓰기 위해서라도 재정은 항상 이렇게 유지돼야 된다고 하는데 그 어려울 때가 언제고?
예. 아.
지금이다.
예.
지금. 사람들이 조금 있다가 자칫하면 삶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으면 너 어떡하려고 가지고 있는 걸 모범다.
예.
그럼 메르스 때 1조 6천억, 그거보다 이번에 1,000억 늘어서 11조 7천억이라.
예. 11조 7천억. 예.
그래 국회에서 이번에 우리도 그렇고 여당도 그러면 전체를 썸을 높이자, 더 키우자 그랬는데 야당이 선거 앞두고 그러면 또 돈 갖다 풀겠다는 거냐라고 반대를 해서 못 나간 거예요.
예. 예.
이제 쭉 그동안 무슨 여론조사 이런 걸 보니까 국민들은 야 그거는 검토는 할 만한데 돈 100만 원씩 주는 거 누구나 다 주는 거는 조금 아니야, 그지?
예. 예.
그래 그거는 지금부터 논쟁을 해서 국민들이 아 어느 정도까지 무슨 큰 물난리가 나고 이랬을 때 그 사람들한테 국가가 직접 지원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는 저는 이번 기회에 국민들한테 그런 상황의 공유는 일어나리라고 봅니다.
예. 예. 예.
어떤 식으로 제도를 설계하고 이게 지속 가능하고 늘 그냥 돈을 막 갖다 찍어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런 부분들은 토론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국민들이 아 이런 게 필요하구나 합의한다면 그 다음에까지 그 뭐가 어렵겠어요.
예. 예.
그러나 아직은 좀 국민적인 토론과 합의 수준을 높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보니까 그거는 반대라. 100만 원씩 주는 거는 반대라.
예.
그런 게 필요하겠다까지는 어느 정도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 특히 대구 경북 분들도 보니까 옛날보다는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게 많이 줄었어.
예.
토론을 빨리 해보자.
예.
그런데 지금 당장 이라 그러니까 조금 그 사람들이 거부감이 있는데, 아이 기본 말하자 지원 이랬으면 되잖아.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뭐라고. 그래서 자꾸 이제 기본소득을 주장하는 분들은 자신의 철학을 이번 기회에 좀 관철시키려고 하는데, 그건 이제 철학이 관철되려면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니까 거기보다는 오히려 재난기본소득이 아니고 경제적인 이런 쇼크가 왔을 때 현재로서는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건 집밖에 없어요. 보호 손을 내밀 수 있는 게 국가잖아요. 그리고 국가가 그런 역할을 한 그래야 평상시에 세금을 내는 자기 그게 느껴질 거야. 다 죽고 났는데 뭐 나중에 기업 망하고 난 뒤에 뭐 두 달, 석 달 뒤에다가 무슨 융자 받아라. 그 무슨 의미가 있어. 대구 시민, 경북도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모두 다 어려울 때입니다. 또 모두 다 화들이 많이 나와 있으시고 그리고 또 불안합니다. 확진자 숫자가 줄어서 마음이 놓일 듯 하더니 다시 여기저기 집단 감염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이 지난 한 달 동안 보여준 그런 협조적인 그런 자세 덕분에 더 이상 지역사회 전파나 감염은 확실히 줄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조금 더 인내하시고 우리 아이들 또 대한민국 미래, 우리 대구시 경상북도의 미래를 위해서 조금 더 드립니다. 이 와중에 공교롭게도 선거가 있습니다. 이번에 보시다시피 한쪽으로 쏠리는 그것이 정치가 됐든 경제가 됐든 여러 가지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각들, 다양한 방법들, 또 다양한 경력을 가진 그런 일꾼들을 시도민 여러분께서 함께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코로나19 반드시 극복될 수 있습니다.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